하나님 말씀 이사야 이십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두마, 아라비아를 향한 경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앞서서 하나님께서 세계를 경영하는 것은 나 여호와다. 내가 경영하고 반드시 그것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나라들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내신 이유는 제사장의 나라로 그들을 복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 나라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유다도 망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던 이방 나라들, 자기들 나름대로 우상을 섬김으로 인하여 특별히 하나님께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압처럼 교만함으로 인하여서 망하게 되어지는 것을 지금까지 쭉 말씀해 오셨습니다. 이사야 이십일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를 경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앞으로 바벨론과 두마와 아라비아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그때에 그 환난 속에 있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하늘의 지혜를 깨닫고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지만이 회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지 그 지혜를 배우는 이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서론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사야는 여러 나라들을 향한 경고를 말씀한다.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의 손을 빌어 앗수르의 압제로부터 벗어나려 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들의 멸망을 보여주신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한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먼저는 바벨론에 관한 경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십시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해변 광야는 바다가 아니라 이제 좋은 강에 둘러싸인 광야, 즉 바벨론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처음부터, 어, 바벨론에 관한 경고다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바벨론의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후에 보면 이 적병은 메대와 바사 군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환상이 이사야에게 보이는데 이 절에 보시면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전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엘람은 바사를 이야기합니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메대와 바사 연합군의 공격이 있을 것을 이야기하시죠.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 그는 유다를 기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메대와 바사의 공격을 통하여서 유다의 탄식이 이제 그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회복의 때가 되었기 때문에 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칠십 년 만에 회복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죠. 지금 그때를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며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아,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어, 바빌론이 메대와 바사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당해야 되지만은 이 전쟁의 모습을 보고 있는 이사야의 마음이 많이 아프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전쟁이든지 일어나면 안 되는데 왜 이런 일이 지금 시작이 되었나, 근본적인 원인을 보면 이스라엘이 복의 통로로서의 그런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징계로 인하여 바벨론에 멸망했기 때문입니다. 어, 따라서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지 결코 징계의 통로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지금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말씀하시죠. 다시 한 번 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내 가족에게 복의 통로가 되어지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겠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는, 내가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징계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 회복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절입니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이 그들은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벨사살 왕이 금잔에 이제 술을 따르고 잔치하는 그때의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손가락이 나타나서 그를 새겼던, 이제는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나오죠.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아, 전쟁이 곧 임박해 있는데 에, 술을 마시고 있으니 에, 전쟁을 준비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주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이게 주위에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칠 절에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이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쌍쌍이 온다라는 것은 메대와 바사 연합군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어, 이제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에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대한 경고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벨론 역시 어, 이런 징계를 면할 수 있는 기회들이 참 많이 있었었죠. 특별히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또 바벨론 시대에 어, 하나님의 뜻을 자주 말씀하셨고 그들에게도 회개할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어, 그들의 교만이 하나님을 떠났었고 결국은 메대와 바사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에 해야 되는 것은 회개하며 돌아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지혜는 환난의 때가 아니라 환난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을 준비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늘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단했는가? 지금 나의 모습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모습인가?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 하나님의 징계가 계획되었고 그 징계가 그대로 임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지 못하겠거든 하나님께 구해라고 했어요. 그러면 구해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회복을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 정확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십 절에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이렇게 시작이 되어지는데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타작마당의 곡식처럼 짓밟힌 내 백성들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전능하신 여호와에게서 내가 지금까지 들은 것을 너희에게 다 말해 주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먼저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내가 회복될 것인지 징계받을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장차 나를 어떻게 대하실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도 기울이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이죠. 어, 앞서 하나님께서는 어, 경영이 내게 있다. 세계를 경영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경영을 내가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세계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나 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주변 많은 나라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무시했죠. 그로 인하여서 징계, 징계가 더해지는 거예요. 급기야는 바벨론까지 멸망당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빨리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열심히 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 십이 절은 두마에 관한 예언인데 이 두마는 에돔을 가리킵니다. 십일 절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라는 의미는 어, 고난이 언제쯤 끝나겠느냐 이렇게 지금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이 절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공동번역에 보면 아침이 오면 뭐하냐, 또 밤이 올 것인데, 이렇게 공동번역에 번역을 해놨어요. 산 넘어 산이라는 것이죠. 문제가 해결된 듯 보이지만은 그렇지 않고 더 큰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밤이 언제 끝나느냐, 새벽이 언제 오느냐라고 묻지 말고 십이 절 중간절에 보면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너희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물으려고 한다면 내게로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어지는 말씀이 진리가 돌아오라라는 그런 의미이죠. 수룹 야숲, 수알 야숲, 돌아오는 자가 남은 자리라, 남은 자가 돌아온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돌아와라, 돌아와서 내게 물어라. 언제 고난이 끝나는지 거기에 관심 갖지 말고 거기에만 관심을 가지면 새벽이 왔다 할지라도 다시 어둠이 오게 되어지니까 내게로 와서 돌아와서 내게 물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십삼 절부터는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고 했는데 이 아라비아는 아랍이죠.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이 드단 대상들은 어, 그러니까 가축을 판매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아랍 수풀에 유숙한다라는 것은 집도 절도 없이 도망다닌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십사 절에 데마 땅의 주민들아라고 했는데 이, 어, 그 아라비아 지역, 이제 게달의 지역 그 가운데에서 그나마, 어, 전쟁의 피해를 덜 받은 지역을 가리켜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마 땅의 주민들아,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서 주변 사람들이 더 힘들 때에 그러니까 덜 피해를 입은 데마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대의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그러니까 전쟁에서 도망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라. 지금 아라비아 지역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데마 사람들 역시 편안한 삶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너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들을 돌보아 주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렇게 반드시 해야 되느냐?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아라비아 지역을 게달 지역이라고 했어요. 일 년 안에 다 쇠한다, 다 멸망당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모든 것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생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겠죠. 마치 아라비아 땅이 이제 일 년밖에 남질 않았는데 그 가운데 데마 사람들에게 네가 조금이라도 힘이 있을 때에 다른 사람들을 섬겨라. 이제 일 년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언젠가는 우리가 내가 손에 쥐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내놓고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다. 그러니 너보다 힘든 사람들을 섬겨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리석은 청지기 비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잘못 살았어요. 그래서 주인이 셈하자라고 얘기하죠. 셈하면 끝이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급하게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 모으죠. 그리고 밀 백석 빚진 자에게는 밀 오십으로 바꿔줍니다. 기름 백말 빚진 자에게는 기름 팔십 말로 바꾸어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내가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지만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회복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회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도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기억하고 그들을 도와주는 사람. 하나님께서 회복의 말씀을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제가 저보다 더 힘 사람, 힘든 사람을 돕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마할살랄 하스바스, 이사야의 둘째 아들입니다. 노략이 속히 임한다라는 그런 의미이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징계, 그것은 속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에요. 그러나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 남은 자, 하나님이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세계 경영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너보다 더 힘든 사람을 섬겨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섬겨야 될 사람이 누구인가? 그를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내게 돌아온 자다라고 말씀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